네, 드디어 라오스 버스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바로 나가가지고 나가서 바로 유심이랑 환전을 해야 되거든요. 버스터미널에서 가까운 곳에 환전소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시간이 5시 반인데 환전소가 6시까지라서 빨리 이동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주 약간 태국 유심이 먹혀요. 그래서 인터넷이 가끔씩 잡힙니다. 이 차선이 다시 오른쪽으로 바뀌어가지고 <laughs> 여러분 제가 헷갈려요. 태국에서 맨날 <laughs> 왼쪽으로 이렇게 다니다가 이제는 오른쪽으로 봐야 되니까 헷갈리네. 여긴가? 여기 맞네. 여기 환전소 맞거든요. 예, 4,000밧을 환전했는데, 근데 뭐 별로 많이 안 줬어요. 196만, 196만, 뭐 196만 깁? <laughs> 잠깐만요. 제가 완전 4,000밧 했는데 196만 깁을 줬거든요. 이게 적은 건가 많은 건가? 아, 예. <laughs> 잠깐만. 196만? 엄청난 돈인데? 그리고 제가 일단 바로 유심 사러 가야 됩니다. 유심. 여기 있는 라오텔레콤이라는 곳에 왔는데 영업 정지네요. 아, 영업 중지했네요. 영업이 끝났어요. 5시 40분인데 딱히 구글에 영업시간이 안 적혀 있어가지고 여기도 한 6시까지는 하지 않겠나 싶어서 왔는데 안 됐네요. 예, 숙소가 바로 한 걸어서 5분도 안 되는 거리에 있는 것 같아요. 자, 숙소 가가지고 체크인하고 근처에 그 여행자 뭐 한인 쉼터라고 했나? 아무튼 뭐 거기에 유심을 판다고 하니까 거기 가가지고 유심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쉽네. 나름 평이 좋고 깔끔하고 유심도 근처에 팔고 환전할 곳도 많고, 그리고 이렇게 주마 베이커리도 여기 옆에 있고요. 제 숙소는 여기입니다. 여기 아마 여기가 아닌가? 제가 알기론 여긴가? 어디지? 이 근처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옆쪽에 있네요. 옆쪽에 저 블룸 카페 모시기 써 있는 거 저기인 것 같아요. 아, 벌써 온몸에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여기인 것 같은데 체크인을 어떻게 하나? 일단 1층은 지금 문을 닫은 것 같고요. ສະບາຍດີ. I'm booking today here from Agoda. Yeah. My name is 정수도. Yeah.
Okay, for tonight, 3 night, right?
Yeah, 3 night. Okay.
Yeah, may I have the passport?
Yep. 잠깐만. Okay, thank you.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아이고. 네, 아, 드디어 방에 입실했습니다. 아, 뭐 5일 오는 건데 뭔 가방을 이렇게 크게 들고 온다고. 가방 엄청 무거워가지고 혼줄 났어요. 아, 방은 그냥 아담하네요. 아담하고 조식 내일 좀 기대를 해보고 있어요. 조식이 맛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TV 리모컨 뭐 전망은 없다. <laughs> 전망은 뭐 진짜 볼 거 없네요. 네, 지붕 전망이구나. 아, 뭐 혼자 지내기에는 아주 깔끔하죠. 네. 여기를 제가 3박에 4,000밧, 3박에 4,000밧 정도 해가지고 구했습니다. 그러면은 짐 풀고 저는 또 이제 한인쉼터 가가지고 유심 구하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심 아까 한인쉼터인가? 뭐 거기 갔는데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유심을 따로 못 사고 지금 안에서 핸드폰 충전하다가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여기 뭐 여행자 거리 뭐 비슷한 것 같은데 뭐 휘황찬란하네. 여기 뭐야? 뭐 파는 곳이야? 카페인가? 아, 저기 카페네요. 카페. 이쪽은 사람이 좀 많다. 사람이 좀 붐비네. 그리고 한국 사람들도 보이네. 아따, 여기는 진짜 차가 오토바이랑 막 다녀가지고 이쪽은 진짜 확실히 사람들이 붐비는 거리가 맞긴 맞네요. 여기가 약간 메인 상권이구나. 이쪽에 뭐 한식집 저렴한 게 있다고 해서 아까 오전에 햄버거 하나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좀 든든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근처에 있는 한식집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긴가 봐요, 밥집. 저렴하게 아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보니까 한번 먹어봐야겠어.
사람이 아예 없네. 대략 가격이 보자. 저도 라오스에 처음 와보니까 가격을 잘 모르는데 대충 이제 만킵 정도 하면 900원? 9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7, 8에 56 하면 5,600원이니까 되게 저렴한 가격은 맞는 것 같아요. 사람 많다. 그죠? 여기 보세요. 사람 엄청나게 많죠. 와, 여기 진짜 라오스 사람, 여기 비엔티안 사람 열로 다 온 것 같아요. 저는 그럼 이만 이제 숙소로 들어가가지고 쉬고요. 내일 이제 비자 발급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다음에 봐요.